국민 신뢰 회복의 시작으로 저희 에듀파인 시스템 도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설립 비용이 인정이 안 되는 회계로 만든 회계 시스템에 참여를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
에듀파인도 도입 안 됐고 했을 때는 설립 비용이 어떻게 보존이 됐었던 거예요?
비용을 과다 계상하거나 이런 방식이 있을 수도 있었을 거고, 아니면 뭐 지출 증빙이 안 될 수도 있었을 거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겠죠. 지금까지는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지도 감독이 없었죠.
예, 영상을 보셔서 아셨을 겁니다. 이게 에듀파인. 그러나 이렇게 탁 들으면은 에듀파인이 뭐지? 이렇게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이야기를 어, 뭐 요 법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뭐 사립유치원 전문 국회의원 이렇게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박용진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안녕하셨어요?
예, 밤늦게 나와주셔서 고맙다 이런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이니까.
아, 저도 참 졸려요, 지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 이게 사립유치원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사립 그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국유치원 총연합회가 반대하는 거죠.
예. 네, 예.
반대하지 않는 유치원들도 있잖아요.
물론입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참 이해 불가, 납득 불가가 뭐냐면요.
예,
아까 잠깐 우리 앞에 나왔잖아요.
네, 네,
그때는 과다 청구했다. 그리고 또 뭐 부정하게 좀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여러 방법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음,
그게 지금 우리 국민들을 분노하게 했었던 것들이거든요.
네,
이런 문제 없이 깨끗하게 투명하게 할 수 있도록 국가관리 회계 시스템을 이렇게 도입하겠다는 거고요.
음, 음,
그거를 단계적으로 교육하고 운영해서 이백 인 이상부터 차근차근히 적용해서 가겠다고 하는 건데, 오히려 한유총에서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렇게 해야 국민 신뢰를 회복할 텐데 이걸 오히려 반대하고 있으니 답답한 노릇.
음, 네,
두 번째로는 전사련, 그다음에 그 한사련 이렇게 다른 사립유치원 단체들은 하겠다, 환영한다, 우리는 하겠다 이러는데 유독 한유총만 지금 저러는 거예요.
음, 네, 아, 아, 음.
이것도 납득 불가한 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많이 그 작년 한 해 가장 큰 그 크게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했던 주제 중에 하나인데 요거 하나 간단하게 여쭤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지금 반짝하고 이제 잠잠해졌잖아요.
음, 예.
바뀐 게 일 정도 있습니까?
일단 교육부가 좀 달라졌죠. 어, 그래서 어, 이 에듀파인도의 이게 원래는 이천십칠 년에 하기로 해서 이천십팔 년 초에는 적용해서 시작했어야 되는데 한유총 눈치 보니라고요.
교육부가 조금 달라졌고. 네. 네.
교육부가 슬그머니 그 예산도 다시 반납해버렸던 거예요.
교육부가 왜 한유총 눈치를 봅니까?
워낙 세요. 그리고 국회의원들도 들들들 볶이고요.
네.
지금 한유총이 이십오일 날 국회 앞에서 대규모 집회하겠다고 그러죠.
네.
예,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들하고 지역 정치인들 다 지금 간담회라는 이름으로 다 만나가지고요.
네.
정치적 압력을 행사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학부모들 들어오라고 우리 폐원해버리겠다고 이렇게들 또 협박하잖아요.
네.
이거를 못 견뎌 했었습니다. 그동안 교육부나 우리 교육청 이런 교육 당국들이.
음, 음. 음.
그러나 이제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박용진이, 저, 저 박용진 의원이 그 국감을 통해서 공개를 한 그 비리 문제라든지 여러 문제점들이 국민적 공분을 가져왔고, 그로 인해서 교육 당국이 좀 달라진 건 있어요.
음. 네. 음.
그건 분명히 이제 좋아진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지금
그로 인한 국민적 관심이 달라지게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셔야 할 문제예요.
촉발돼서. 그러니까 반짝하고 끝날 게 계속해서 좀 이렇게 관심을 가져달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한유총은 왜 이렇게 반기지 않는지 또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 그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 여쭤보겠습니다.
음, 음.
네, 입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국 유치원, 정부가 모든 사립 유치원의 예산을 관리하겠다는 거 아니냐. 자율성을 보장해달라. 이게 이제 한유총의 입장입니다.
음, 음.
어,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국가가 그걸 왜 관리해요? 지금도 어, 그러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도 원장이 어, 예산을 수립하고 그걸 집행을 할 겁니다.
네. 네.
그, 그, 그 해당 유치원의 원장님들이요.
네.
다만 그것을 투명하게 그리고 이렇게 그 원리 원칙에 맞게 써달라고 하는 거, 지금처럼 주먹구구로 하거나 사적 용도로 유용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도록 회계관리 시스템을 하겠다고 하는 거고요.
네. 음흠. 네. 음. 네.
또 하나는 원장님들의 월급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예. 어, 국가에서 정하는 거 아닙니까?
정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그 운영을 잘하시고 거기서 월급 많이 책정해서 가져가시는 거 한 번도 이걸 터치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익 환수하지 않겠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그렇게 하시면 되는 문제거든요.
예.
그러니까 월급 천만 원, 이천만 원 받아가시는 원장님들도 계시는데요.
네. 네.
원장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게 안 하려고 하시는 게 이유가 뭐냐면 소득세를 내야 되니까 그 월급을 많이 책정하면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이 이득을 취하다가 지금 그 난리가 났었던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월급으로 책정해서 많이 가져가시고 그에 따른 세금도 다 지, 지, 지불하시고 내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이들 교육하고 그 이건 뭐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이기도 하고 아이들 교육하고 상관없는 것들을 많이 사고 많은 데 지출을 해서 지금 그 문제가 됐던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 제가 궁금했던 건 이런 거예요. 여기 사실 대본에는 없는데 <laughs> 제가 궁금했던 거는 그거 그냥 월급으로 책정해가지고 자기 월급으로 사면 되는 거 아니냐.
빙고.
어, 그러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근데 왜 굳이 이렇게 샀냐 생각해 보니까 그 경비 처리하려고 그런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까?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월급을 많이 책정하면 세, 세금으로 많이 나가니까 다른 방식으로 그, 저 본인들이 뭐, 그 써서는 안 돼.
어. 어.
교육 목적 외의 용도로 계속 이걸 써도 그동안 교육 당국도 그냥 쉬쉬하고 가만히 있었고 또 그 투명한 회계 시스템이 안 만들어 있고 적용이 안 됐으니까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했다가 감사 좀 세게 들어온 거 몇 군데가 걸린 거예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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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국적으로 감사를 세게 하지도 않았었어요.
그러면 자율, 자율권은 보장하되 투명하게 해달라 이런 겁니까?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예.
투명하게 하고 본인들의 이익을 얼마든지 가져가시고 본인들의 사유재산 건들지 않으니까 그런 이상한 저 가짜뉴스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예. 음. 음.
그냥 그저 투명하게 아이들 교육 목적에 맞게 이렇게 쓰자.
음. 네. 음.
이거, 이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돈이 얼마 들어왔고 어, 얼마만큼 이렇게 썼고 그중에 이익은 우리가 이렇게 가져가겠다. 다만 거기에 대한 세금은 내라. 이런 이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한유총이 계속해서 도입을 거부합니다.
네.
어, 이렇게 되면은 또 <clears throat> 아이들 선생님들 입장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사실 어느 쪽 눈치를 다시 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아무리 크게 거대하게 얘기해도 일선에서 계속 부딪히는 건 또 원장 스님들이고 아이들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네.
물론 다른 원장 스님들이 다 그런 거 아니고 그, 그, 그런 가운데서 지금 이 현장의 정책이 피해자들을 생겨나게 하면 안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피해가 생겨나지 않, 않아, 않는 건데 한유총이 이 문제를 일부러 키우고 또 그러니까 폐원 협박 이런 걸 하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여기에 저는 무릎 꿇어서는 안 된다고 봐요.
음. 음.
그동안 지난 오 년, 육 년 동안 이런 비리 문제나 비위 문제, 잘못된 문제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육당국이 쉬쉬하고 정치인들이 입 다물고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만 피해를 보았던 거 아닙니까?
예. 사실상은 그, 그것 때문에 부실급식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 데가 상당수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닭 두 마리, 세 마리 가지고서 이백 명 넘게 먹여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더 앞으로 지켜볼 거냐? 저는 용납할 수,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그 예전에 그 고 얘기 하시니까 그 얼핏 들은 얘기 중에 아주 예전에 군대 우족 도강탕이라고 그 소발이 강 건너듯이 잠시 적시고 지나가듯이 소고기 국인데 <laughs> 소고기 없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예.
소발이 적시고. 근데 그걸 지금 몇십 년이 지난 다음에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 그걸 안 하기 위해서 사실 이런 걸 지금 하자는 거죠.
그럼요. 예.
그러니까 예.
우리 사회가 이만큼 왔으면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합리화되고요. 아주 이렇게 어, 효율적으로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과정인 거예요.
예. 음.
지금 약간 한유총에서 반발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내일요, 유은혜 부총리, 교육부총리, 유은혜 장관을 모셔서 제가 운영하는 박용진 티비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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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실제로 생방송으로 시연하고요.
네.
그거 얼마나 쉬운지, 그거 어렵, 어렵다고, 에듀파인 어렵다고 막 그러시는데 얼마나 쉬운지도 보여드리고 실제 학부모들의 고민이나 이런 우려 이런 것들을 직접 받아서 음.
에듀파인을 예.
질문하는 시간을 오후 세 시부터 갖거든요.
네.
거기에 우리 시청자들 분들 중에서 우리 학부모님들 계시면 질문도 달아주시고 말씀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네. 예.
저는 지금은 우리 그동안 그 뭐랄까요, 자신 없어 했던, 한유총 앞에서 고개 숙였던 이 교육당국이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우리 국회도 국민들도 응원 많이 해주셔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박용진 의원한테 제가 이제 어쨌든 진행자니까 호불호를 얘기할 수는 없는데 오늘은 좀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아, 예.
예, 이게 우리 프로그램을 홍보하셔야지 자기 티비를 굉장히 오랜 시간을 <laughs> 홍보하셨네요.
아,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좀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네. 그리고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거기 출연시키지 마시고 같이 데리고 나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말씀 꼭 드릴게요.
네네. 아, 아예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자, 어, 충분합니다. 저희들. 어, 나와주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그 유치원 삼 법이 좀 진전이 있습니까?
유치원 삼 법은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박용진 삼 법으로 나왔을 때에는 횡령도 처벌하는, 횡령으로 처벌할 수 있도록 누리과정 지원금을 보조금으로 바꾸는 조항이 있었고, 교육 목적 외로 사용할 경우에도 처벌할 수 있도록 했었고, 에듀파인을 법적 의무화하는 것이 있었고, 또 아, 유치원 급식도 학교급식으로 적용되도록 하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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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유아교육법, 학교급식법, 사립학교법 세 개 법령을 만드는 거였어요. 새로 개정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쉽게 설명하면 돈 걷어가지고 애들 제대로 먹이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선생님들 월급 제대로 주자.
딱 그거예요. 예, 예, 제대로.
회계 투명성 뭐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지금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돈 제대로 걷어가, 걷은 돈으로 애들 제대로 먹이고 선생님들 월급 제대로 주고 원장님들도 손해보지 말고 월급 제대로 가져가되 세금 내자.
회계 투명성. 그리고 국민 혈세로 된 지원금에 대한 것도 분명하게, 어, 좀 투명하게 보자.
이, 이 분명하게 하자. 어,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이런, 이런 거였는데, 이 부분에서 그 자유한국당이 워낙 반발을 하니까 어, 저희하고 바른미래당하고 협의를 해서 수위를 낮췄어요.
예. 예. 네.
처벌 수위도 이 년, 이 년 징역이 가능하던 걸 일 년으로 줄였고요.
어.
벌금도 천만 원으로 음. 확 줄여놨어요. 그리고 횡령도 적용하지 않는 걸로.
음. 음.
일단 그 뭐 교육 목적 외로 사용하게 되면 그 부분에서 처벌하자 이런 거였거든요.
음.
그래서 그 조항을 좀 바꿔서 이제 박용진 삼 법을 이제 수정안으로 해서 패스트트랙을 걸어놨습니다.
완화해서.
그 이게 어느 세월에 삼백삼십 일을 기다리냐 막 그랬는데 지금 국회 공전대에서 뭐 지금 국민들한테 많은 비판받고 있잖아요.
예.
만일에 그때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패스트트랙을 안 걸어놨으면 큰일 날 뻔했던 거예요.
예.
이게 삼백삼십 일이 걸리니까 사실상 올해 십이월이면 국회 끝나거든요.
네.
문 닫거든요.
네.
다 선거운동하러 가, 가시기 때문에 의원님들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대로 쭉 가면 십일월 이십일경에 표결을 해야 되게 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올해 내로는 반드시 통과된다. 요거 하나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음. 반드시 통과된다고는 할 수 없죠, 사실은.
아, 그렇게 하도록 해야죠.
네, 그렇게 하도록 해야 되는, 네네.
예, 예.
음.
그리고 지금, 지금 국회 구성으로 보면 자유한국당 어, 의원님들만 좀 반대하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의원님들이 다 단결하면 통과는 되고요.
음. 음.
요걸 좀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반론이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신 좀 반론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곽상도 자유한국당 의원이 음식점의 식당 주인이 음식값 받고 음식 만드는데 안 쓰고 다른 데 쓰면 처벌하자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원비 받아가지고 딴 데 쓰고 할 수, 그러니까 교육 세금 말고 세금으로 지원받은 거 말고 원비 받은 거 가지고 어, 딴 데 쓰면 딴 데 쓰는 건데 뭐라 그러냐 그런 논리고요.
음, 음, 네. 예. 아이고, 학부모. 예.
전희경 자유한국당 의원은 사립의 독자성 하에 학부모들로부터 받는 경비를 믿고 맡기자. 그러니까 지원되는 거 말고 학부모들한테 받는 경비는 그건 뭐 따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건데 아까 그 대답은 하, 해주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 일단 저, 저는 곽상도 의원님 말씀 듣고 기겁을 했어요.
예.
아니, 그게 어떻게 유치원에, 유치원 학교인데 아이들 교육 문제를 식당에서 파는 음식값하고 비교를 하실 생각을 했는지도 답답했고, 아이들 이 교육비란 말이에요.
음. 네. 물론 먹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네.
이 교육비.
예, 예,
우리 초중고등학교 사립학교들 있습니다만 학교의 그 교비로 이렇게 책정된 등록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요, 함부로 쓸 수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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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못합니다. 근데 왜 유치원만 그렇게 하도록 열어주자고 하는 건지 전 납득 불가. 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네, 해주셔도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한유총 분들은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아주 열심히세요.
네, 네, 음, 네,
국회의원들도 이렇게 만나서 압력 가하고 계시고요. 또 이십오일 대규모로 한번 우리의 표를 보여줄게. 그래서 대규모 집회를 하기로 하셨고요.
어, 네,
엄청 동원력이 내려졌더라고요.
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한유총이 이제 그 폐원 위협도 하고 이러면서 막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이분들은 그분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들은 뭘 해야 되느냐.
음,
그분들은 그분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엄마 아빠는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뭉치셔야 됩니다.
음.
그분들보다 더 많이 뭉치셔야 되고요. 아까 우리 김제동 앵커께서, 음, 어, 김제동 우리 저 진행자께서 예, <laughs> 말씀하시면서 작년에 반짝하고 그냥 가라앉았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laughs> 예, 예. 코미디언, 네, 개그맨, 네,
저도 그게 제일 무섭습니다.
예, 네,
예. 저도 이제 선거 앞두고 있는 사람이라서 한유총 원장님들이 몰려와서 저한테 뭐라고 그러면 이제 표 생각할 수밖에 없게 돼 있는 입장이지만 용기 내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음,
그런데 어, 아이들 사랑하는 엄마 아빠들, 아이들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잃으시면 우리 국회의원들 흔들립니다.
음, 음,
그러면 표, 그 당론에 따라서 표를, 표결이 안 갈 수도 있고요. 자칫 한유총 눈치 보다가 그쪽으로 표가 갈 수도 있, 반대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 십일월 이십일 날, 십일월 이십일쯤에 삼백삼십 일이 딱 되는 이 박용진 삼 법 수정안이 국회를 통과 못할 수도 있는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아이들 사랑하시는 만큼 뭉쳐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에, 뭐 아까하고 마찬가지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해야 될 일을 하는 거고, 그리고 자유한국당 의원이나 그리고 어, 유치원 총연합회에서도 반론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